안녕하세요. 오늘은 설날 맞이 쇼핑 리스트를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번에는 아우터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번 봐주세요. 첫 번째 아우터, 랄프로렌 아우터입니다. 이 랄프로렌 아우터는 약간 짧은 길이의 코트인데 캐시미어가 함량돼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캐시미어 써져 있죠?
네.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부드럽습니다.
네.
재질 보시면은 되게 부드러운 게 느껴지시나요?
아니요.
이게 특징이 카라가 두 개예요.
음.
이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네.
그냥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내려서 입고 다니면 되는데 저는 추울 때는 항상 하나를 올리고 다녀요. 이렇게 올리면은 목에는 보온성이 생깁니다. 아주 따뜻해요. 입어볼게요.
네.
어떤가요?
예뻐요.
길이가 엉덩이 딱 가려주는 길이어가지고 저는 요즘 애매한 길이가 좀 마음에 들거든요.
네. 네.
그 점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 왼편 가슴에 주머니가 또 따로 있어요.
네. 네.
여기는 지갑 넣거나 할 때 쓰고요.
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지퍼랑 단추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단추 안 하면 약간 레이어드 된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고, 단추를 닫으면 아무래도 이중이니까 보온성이 더 뛰어나겠죠?
네.
이거는 보통 제가 긴 셔츠가 있거든요. 롱 셔츠가.
네.
그거랑 레이어드해서 입습니다.
네.
두 번째 아우터, 꼼데가르송 셔츠 라인의 코트입니다.
네.
이게 레더 코트인데 약간 배색이 들어가 있죠?
네.
보라색 배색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레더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텍스처가 있어요.
음.
그리고 되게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해서 뻣뻣하지 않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스탠드 카라예요.
음.
제가 카라 올라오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이게 한겨울에 보온성도 좋고 카라가 올라오면 목이 따뜻해지면 체감 온도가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목에 배색,
네.
이렇게 보라색 실로 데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입어볼게요.
네.
일반적으로 입으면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 카라의 배색이 들어가 있고, 이걸 스탠드로 채우면은
네.
이렇게 목 쪽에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전체적인 핏감은 되게 약간 레귤러하죠?
네.
가죽 자켓에 맞게 조금 레귤러해서 섹시하게 잘 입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머니 덮개도 있고,
네.
그리고 이 소매를 반 접으면은 이렇게 다른 컬러의 소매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예쁘죠?
네.
이것도 올해 잘 산 템. 이 세 번째 자켓은 생로랑 자켓입니다.
네.
이 생로랑 자켓은 빈티지 샵에 갔다가 되게 좋은 가격이 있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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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입어봤을 때 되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섹시해 보였어요. 남자가 군복 입으면 어떻다 그랬죠? 섹시하다 그랬죠. 이게 밀리터리 의류를 좀 베이스로 한 재해석해서 만든 자켓인데 보시면은 견장이 있어요.
네.
이게 이렇게 떼집니다.
네.
그리고 넥 쪽에 이런 지퍼 디테일 있죠?
네.
당연히 여기 안에는 후드가 들어있습니다.
네.
전면부에 4개의 포켓이 있고 이 스냅을 열어보면 이렇게 실버 디테일이 되게 많습니다. 당연히 two-way고, 그리고 뒤쪽에 이제 활동하기 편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열어보면 안쪽에 허리를 잡아주는 스트링이 있고 이 밑단을 잡아주는 스트링이 있어서 되게 크롭하게 입거나 이제 허리 라인을 좀 경계선을 주고 싶은 분들은 이거를 줄이면은 예쁘게 입겠죠?
네. 네. 네.
입어볼게요.
예쁘네요.
이렇게 지퍼 열고 입으면은 실버 디테일이 좀 잘 보여서 저는 보통 이렇게 입고 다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손목에 보면은 스냅이 또 따로 있어요.
네.
이걸 저는 끝까지 해가지고 좀 이렇게 달랑달랑거리게 입고 다닙니다.
네.
한번 잠가 볼게요.
네.
잠그면은 이런 느낌. 그리고 보시면은 이 끝쪽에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죠.
네.
그리고 여기는 버튼이 안 보이는데 여기만 두 개 버튼 포인트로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포인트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넥 쪽에도 이 스냅이 있는데 이거는 하면은 좀 답답해가지고 저는 잘 안 해요.
네. 네.
네 번째 자켓.
네.
이거는 프레드페리 라프시몬스 협업 제품이에요.
네.
이게 그냥 보기에는 솔직히 라프시몬스 같지 않고 그냥 프레드페리 같잖아요.
네.
근데 이것도 저만 아는 약간 그런 디테일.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프시몬스가 써져 있습니다.
네.
이게 팔려고 했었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막상 팔려고 하니까. 핏도 좋고 어깨도 살짝 넓어 보여요. 제가 원하는 그런 핏감의 자켓이고, 보시면은 이렇게 큰 카라와 작은 카라가 이렇게
덧대져 있네요.
덧대져 있습니다. 이거를 탈부착할 수 있어요.
음.
겨울에는 이제 따뜻해 보이게 좀 이런 두꺼운 카라를 착용하고 다니고, 이제 환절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얇은 이런 카라를 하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한번 입어볼게요.
네.
한번 착용해봤는데 어떤가요?
예뻐요.
좀 이 핏이 어깨선이 간당간당하게 이렇게 걸쳐져 있어가지고 되게 넓어 보여요, 어깨가.
네. 네.
그렇지 않나요?
네.
프레드페리의 이 로고 감성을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제 일본 가시면은 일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입거든요.
맞아요.
아시죠?
네.
커플들도 이제 커플티로 많이 입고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소매에 이렇게 시보리가 짠짠하고 단단합니다.
네. 네.
밑단 시보리도 있고, 이게 바람이 들어올 틈이 없어서 생각보다 따뜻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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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세요. 예쁩니다.
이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 어디에 놔도 잘 묻습니다.
네.
다섯 번째 자켓, 이거는 빈티지 자켓이에요. 여기에는 백 넘버라고 써져 있거든요.
네.
이 브랜드가 정확히 저는 잘 모르겠는데
네.
뭐 고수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네.
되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죠, 얘도?
네.
약간 조금 부피감이 있는 그런 나일론 소재고, 지퍼 보시면은 얘도 YKK,
음. 네.
이것도 two-way가 아닙니다.
네.
이것도 핏이 예뻐요.
네.
보시면은 소매에도 시보리가 있고 밑단에도 시보리 있고 여기도 시보리가 있어서 얘도 마찬가지로 바람이 안 들어와요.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지금은 못 입고 환절기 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
네.
이건 입어봐야 좀 진가를 아는 제품이어서 한번 입어볼게요.
어떤가요?
예쁩니다.
지퍼를 열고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전 지퍼가 약간 구릿빛 나지 않나요?
네. 네.
이런 빈티지함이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그냥 일반 실버였으면 그래도 뭐 괜찮았겠지만 저는 이런 빈티지함이 좋습니다.
네.
또 되게 이쁘고 한번 잠가 볼게요.
네. 네.
장가도 핏이 좋습니다.
죄송한데요.
네.
목에 지퍼가 섰어요. 네, 됐어요.
주머니 이렇게 찔러 넣고 그냥 쿨하게 이렇게 다니는 거죠.
네. 네, 멋있네요.
그리고 항공점퍼에 약간 기본 포켓이 있고 지퍼, 이것도 YKK예요.
네. 네. 네.
뒤는 이런 느낌. 이거 빈티지샵에 굉장히 좋은 가격이 있어가지고 업어왔습니다.
네. 네.
여섯 번째 자켓, 이것도 꼼데가르송 옴므라인 제품입니다.
네.
그냥 이렇게 보기엔 일반 블레이저 같죠?
네.
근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요.
음.
은은한 포인트.
음.
그리고 소매에도 약간 셔링이 잡혀 있고 이렇게 안쪽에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탠드 카라예요.
음.
저는 보통 그냥 이렇게 세워서 입어요. 세워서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예쁘죠?
네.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네.
그냥 이렇게 입었을 때는 그냥 기본 블레이저.
네.
그냥 기본 블레이저죠.
네.
그냥 이럴 때는 좀 뭐 어디 결혼식을 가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입고 가고, 보통 입고 다니는 경우에는 이렇게 카라를 세워서 입고 다닙니다.
네. 음. 네.
일본 교복 같죠?
네.
이런 느낌이 저는 굉장히 좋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 블레이저를 찾는데 스탠드 카라를 좀 찾아다녔거든요.
네.
근데 생각보다 스탠드 카라인 블레이저를 찾기가 힘들어요.
네.
근데 빈티지샵에 갔었는데 우연히 이게 있더라고요.
네.
근데 더군다나 그때 할인 중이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가격에 업어왔어요.
네. 네. 뭘 업어요? 그냥 산 거지.
뒤를 보시면 이렇게 셔링이고.
예쁘네요.
이제 첫 번째 상의, 이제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인데요. 프레드펠입니다. 또
네.
너무 로고가 예뻐요, 저는.
감성 있죠.
네.
날개짓 하는 거 같고.
그리고 로고가 아까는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자켓에는 이거는 버건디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버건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반했어요, 솔직히 이 버건디 색상 때문에.
네.
그리고 전면부에 아가일 패턴 보시면은 차콜과 그레이, 블랙, 그리고 이 버건디 스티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선. 네. 네.
그리고 팔 쪽에는 그냥 민무늬, 등 쪽에도 마찬가지로 민무늬입니다.
네. 민무늬. 네.
제가 니트 브이넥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이거 하나랑 마르지엘라도 있는데
네.
뭐 다른 느낌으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둘 다 구매를 했어요.
네.
핏도 괜찮죠?
네. 일어나 보실래요?
네?
어깨가 되게 넓어 보이는 핏이네요.
그런가요?
네.
되게 슬림 핏인데 뭐 제 마른 몸매가 드러나겠지만 그래도 어깨는 좀 보완이 된다는 점.
네. 네. 네.
이것도 엄청 잘 샀습니다.
Good.
두 번째 상의, 나마체코입니다.
네. 내려주세요. 안 보여요. 네.
이거의 특징은 모크넥 가디건에 조끼가 약간 레이어드 돼 있는 그런 디테일의 가디건입니다.
네.
보시면은 탈부착은 안 돼요, 이 조끼가.
네.
그리고 이거 다 열리긴 한데 이게 보시면은 소매에 이렇게 마감 안 되는 디테일, 이렇게 말려있는 디테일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입다 보면은 이 손목까지 막 이렇게 말아 올라가지고 있어요.
음.
이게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저는.
음.
뭐 취향이 따로 있겠죠?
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은 디테일.
네.
엄청 따가워요.
네.
맨몸에는 못 입는다는 점.
음.
한번 입어볼게요.
네.
핏감은 이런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다 열리기도 하고, 저는 보통 이거를 입을 때 위아래 한 칸씩 안 잠궈요.
칠하네요.
칠하죠.
네.
어떤가요?
예뻐요.
청바지와 궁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살짝 저한테 착 감기는 느낌,
네.
약간 우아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세 번째 상의, 이거는 목폴라입니다.
네. 네.
어디 거냐면 페트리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전면부에 보시면은 시옷자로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습니다.
셔링이 잡혀있네요. 네.
셔링이라고 해야 되나?
네.
어쨌든 접혀있는 디테일이 있고, 뒤도 보시면은 반대로 셔링이 잡혀 있고, 이 소재감을 보시면은 니트인데 약간 통나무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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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지 같네요, 좀.
네,
네.
되게 유니크하고 소매도 보시면은 워머,
네. 어머. 어.
되게 따뜻한 제품이에요. 이너를 입으면. 그리고 넥도 좀 많이 올라오는데 저는 이거 보통 입을 때 약간 이렇게 구겨서 입습니다.
네. 네.
한번 입어볼게요.
네.
입었을 때는 이런 핏이에요.
네.
보시면은 넥를 엄청 올릴 수가 있어요.
네.
닌자같이.
네.
근데 저는 평소에 이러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구겨서 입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전면부에 이런 디테일이 있고, 근데 여기서 취향이 갈릴 수가 있어요. 옆을 보시면 좀 꼽추 같지 않나요?
곱추 디테일 있네요.
네, 여기 약간 튀어나와가지고 저는 취향이 아닙니다.
네. 거북목 디테일이네요.
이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요.
이렇게 뒤에.
네.
그리고 워머도 있어가지고
네.
레이어드 했을 때 되게 용이한 제품이다.
네.
한번 레이어드 해볼게요.
네.
이런 느낌 괜찮나요?
예쁜데요? 네.
앞에 약간 이런 디테일도 보여줄 수가 있고, 그리고 네크라인, 머플러 살짝 한 것 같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리고 워머,
예쁘네요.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근데 뭐 저번에 봤을 때 여자친구가 뭐 브라 같다고 해가지고 좀 신경 쓰이긴 한데 <laughs> 신경 쓰지 않고 입어야죠.
예쁩니다.
네 번째 상의, 이번엔 셔츠인데요.
네. 네.
팔로마울 셔츠입니다.
네.
팔로마울.
네.
이거는 제가 작년에 10월달인가? 팔로마울 팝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이거를. 이 제품을 살지 말지. 근데 이번에 보니까 팔로마울을 이제 샵 아모멘트에서 30% 할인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하오님께서 이제 10% 추가 할인을 해주셔가지고 40% 할인을 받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 보시면은 원단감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텐션감이 좀 있네요.
네. 그리고 좀 색상도 되게 오묘하지 않나요? 카키 브라운 느낌?
카키. 네.
그리고 핏도 되게 좀 슬림하고 뒤에 보시면은 이런 허리춤에 이런 디테일, 뒷판에.
네. 음, 음.
무엇보다 핏이 이뻐가지고 한번 입어보고 보여드릴게요.
네.
입었을 때 이런 핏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어떤가요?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쁜가요?
네. 남자는 사실 이런 핏 옷이 없잖아요.
네.
네.
이런 핏도 찾기도 힘들고 팔로마울은 이런 걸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유려하고
네. 유니크하네요.
유니크하고 좀 쿨한 느낌이 묻어나는 그런 브랜드 같아요.
네. 네.
허리춤도 살짝 들어가지 않아요?
네. 남자인데 이런 핏감을 만들기 쉽지 않죠.
그쵸?
네.
솔직히 소비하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렇습니다.
네. 색감도 예쁘고.
네.
네.
그리고 단추도 블랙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요.
예쁘네요.
하얀 색상이었으면 좀 안 어울렸을 법한데 잘 어울리는 약간 부자재를 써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좀 크다 싶으면은 한 칸 줄여도 되고
네. 네.
굉장히 잘 선택.
Good.
Good. 첫 번째 바지 선플라입니다. 제가 이 제품은 블랙 색상이 따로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제품을 처분하고 이 제품을 샀습니다.
네.
블루로.
네.
근데 왜 바꿨냐면 그 제품은 좀 이 시접이 이 안쪽으로 파고드는 시접이었어요.
네.
트위스트 데님이었는데 그거는 핏이 좀 애매하더라고요.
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시접이 들어가 있어서
네.
핏도 굉장히 예쁘고 좀 스테디하게 좀 아무데나 잘 묻는 그런 느낌이어서 이 제품을 구매했어요.
네. 음. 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 가죽 태그 심플하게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은은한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뒤편에도 워싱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이것도 버튼플라이.
네.
버튼플라이를 안 좋아하는데 왜 다 버튼플라이인지 잘 모르겠네요.
예쁜 디자인은 그렇게 나오나 보죠.
그리고 밑단도 보시면 굉장히 빈티지하게 뜯어져 있어요.
네.
이거 제가 뜯은 거 아니에요.
네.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잘 무드가 잘 빠졌습니다.
네.
한번 입어볼게요.
네.
청바지를 착용했을 땐 이런 느낌이에요. 어떤가요?
칠하네요.
요즘 핫한 칠가이 씨가 이런 바지를 자주 입고 다니세요.
네.
굉장히 칠하죠?
네.
너무 루즈하지도 않고
레귤러합니다. 와이드하네요, 와이드.
와이드한데 너무 힙하진 않죠.
네.
포멀한 착장에도 어울리고 뭐 힙한 착장에도 당연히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은은한 워싱이 들어가서 은은한 포인트가 돼요. 그리고 이건 버튼플라이인데 굉장히 싫지만 oversizing을 해서 그냥 쑥 내려간다.
저는 보통 이런 건 oversizing을 꼭 해서 벨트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네. Good.
그리고 두 번째 바지, 드리스반노튼 팬츠입니다.
네.
가죽 탭도 되게 매력적이죠?
네.
근데 이게 벨트 고리가 통과가 안 돼서 가려져요, 벨트를 하면.
네. 네.
아쉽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 브라운 색상의 데님에 검은색 왁스 코팅을 한 제품인데 이게 오래 입다 보면은 aging이 되면서 좀 코팅이 벗겨지겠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브라운이 저는 기대가 돼요.
네.
마구마구 입고 다닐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안타깝게도 button fly.
네.
근데 이것도 oversizing을 해서 벨트를 하고 다닙니다.
네. 네.
그리고 주머니도 보면은 여기는 왁스 코팅이 안 돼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밑단을 이제 roll-up을 하고 다니면은 포인트가 되겠죠? 왁스 코팅이 안 된 부분이 노출이 되면서 포인트로 착용하고 다닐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네.
한번 입어볼게요.
네.
입으면은 이런 느낌.
너무 이쁘네요.
핏도 좋고 이 구두, 신발을 신으면은 그 위에 쌓이는 이런 곱창지는 느낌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코팅도 좀 부담스럽지 않게 들어가서 너무 반짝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안 반짝이지도 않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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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바지 자체로도 은은한 포인트가 돼서 좋아요.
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롤업해서 입으면은
포인트가 싹 되네요.
약간 귀여워지는 느낌이죠?
네.
이런 느낌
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Good.
어떠신가요?
예뻐요.
가까이서 이 코팅 느낌도 한번 봐주세요.
그렇게 안 반짝거리네요. 네.
상당히 좋습니다. Good!